먼저 내 사주를 알아야겠죠? 만세력을 다운받으시고 생년월일을 입력하세요. 오늘 알려드릴 글자가 사주 안에 있다면 축하드립니다. 내년, 내후년 기대해봐도 좋을 분들이니 하나씩 어떤 글자에 해당하는지 확인해보세요. 기대해봐도 좋을 첫 번째 글자는 천간 을목입니다. 첫째로 을목으로 태어나신 분들, 자리로 본다면 네 개의 기둥 중에 왼쪽에서 두 번째 기둥 윗자리에 해당합니다. 두 번째로는 을목일간이 아니더라도 사주의 천간 다른 자리에 을목을 가진 분들, 을목이 재성, 정재나 편재, 정인, 정관처럼 길신으로 사주에 가지고 계신 분들도 전반적으로는 매우 긍정적입니다. 또 을목을 가지고 계신데 이것이 상관이나 편관, 겁재처럼 흉신인 분들은 사주 형태에 따라 조금씩 다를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도 세심하게 쓸 수 있다면 괜찮은 장점을 가진 유용한 도구가 될 거예요. 을목은요, 다가오는 병오년과 정미년이 십이운성으로 각각 장생지와 양지에 해당합니다. 십이운성을 단식으로 설명을 해보자면 글자마다 각각 다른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구간인데요. 이 중에서 생과 양은 쉽게 말하면 보살핌을 받는 자리입니다. 그리고 을목은요, 천간의 글자들 중에서 스스로 자라나기엔 가장 약한 음적인 글자예요. 음의 글자이고 유일한 생명인 목기운이기 때문에 주변의 원조나 도움에 의해 클 수 있는 가능성이 상당히 달라지는 게 을목이거든요. 똑같은 씨앗이라도 얼마나 지지대를 잘 만들어주느냐, 빛을 보느냐에 따라서 또 클 수 있는 크기가 아예 다르죠. 내년부터 약 이 년간 연약한 음의 을목이 자라나기에는 최적의 조건에 해당하기 때문에 을목 일간이나 을목을 요긴하게 쓰신 분들에게도 상당히 도움이 될 거랍니다. 뿐만 아닙니다. 물상으로 보아도 화기운은 목을 성장하게 하는 주요한 요소 중에 하나가 됩니다. 십성의 관계로만 보면 목이 화를 도와주는 관계니까 아, 괜히 화기운이 강하게 들어와서 힘 빠지는 거 아니야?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생의 관계 중에 목과 화는 말 그대로 진짜 상생에 가깝습니다. 목도 화를 생하지만 화도 목을 도와주는 서로 돕는 관계에 해당하는 거죠. 여기에서 자칫 문제가 될 수 있는 게 내년과 내후년은 천간 지지가 전부 화가 강한 여름이라 너무 뜨겁고 건조한 게 문제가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같은 목이라도 갑목이나 인목보다는 을목 같은 습목에게 훨씬 더 유리한 거죠. 을목은 젖은 목으로 충분히 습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것이 그렇게 장애가 되지 않습니다.
을목일간이라면 스스로의 발전을 위해 노력했을 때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고요. 재성이라면 재화, 재물의 확장을 기대해봐도 좋습니다. 관성이라면 사회적인 지위, 시험 합격, 취업 이런 식으로 기대해 볼 만한 운이고요. 식상이라고 하면 자식의 성취 아니면 내 흥미의 확장이 생산성으로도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인성이라면 인간관계나 지적 능력을 가장 대표적으로 생각해봐도 좋겠죠. 혹이라는 꽃봉오리가 어디로 필지 방향을 잡고 활짝 필 수 있는 시간이니까요. 꽃을 피울 노력을 한번 열심히 해보십시오. 두 번째로 이천이십육 년에 좋은 글자는 지지의 자수입니다. 자수는요, 어디에 위치해 있어도 좋지만요, 그 중에서도 순위를 구분해 본다면 월지에 있을 때 그 화력을 가장 기대해 볼 만합니다. 혹은 자수 글자가 여러 개 중첩되어 있어도 나쁘지 않아요. 우리가 내년과 내후년 기억해야 하는 것은 화가 매우 강하다는 것입니다. 사주의 모든 글자들은요, 항상 조를 짜서 들어옵니다. 천간이라고 위에 올라온 글자 하나, 그리고 지지라는 아래 들어오는 글자 하나, 이렇게 천간 지지 두 개의 글자가 하나의 조를 짜서 항상 둘이서 함께 움직이거든요. 올해 하반기부터 내년, 내후년까지 지지에 오는 글자들은 계절로 여름을 의미하는 사, 오, 미 화기운을 강하게 가진 글자들이란 말이죠. 그런데 같이 조를 짜서 들어오는 천간의 글자들까지 공교롭게도 내년부터 병화, 정화라고 하는 뜨거운 화의 기운이 함께 들어오게 됩니다. 여름 자체도 더운데 비교하자면 이거는 동남아의 여름, 아마존의 여름에 가까운 거죠. 그냥 화가 아니라 화! 이런 느낌에 가까워요. 그래서 첫 번째로는 이런 화기를 적절하게 눌러주는 글자를 사주 내에 두고 있느냐가 매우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그리고 자수는요, 강한 화기를 조절해 줄 수 있는 대표적인 글자에 해당합니다. 이거 하나만 있어도 뜨거운 시기 쿨링 선풍기 하나는 가지고 있는 거예요. 특히나 월지의 자수라면 어, 이십오 평형 에어컨 정도는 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장점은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자수라는 글자도 화의 기운이 들어올 때 가진 잠재력이 더욱 활성화됩니다. 자수는요, 고여있는 물이에요. 영양분과 가능성을 가지고 있지만 그게 안으로 뭉쳐서 숨겨져 있는 형태에 가깝거든요. 그렇기에 자수를 조금 더 잘 활용하기 위해서는 자수가 임계점에 다다라야 합니다. 비유해 보자면 양수인 거예요. 양수의 근본은 결국 잉태를 위한 물이죠. 그러니 계속 영양분을 가지고만 있는 게 아니라 무언가를 태어나게 해야 합니다. 겨울에 얼어붙은 자수는요, 자수 하나만으로는 가능성을 많이 가지고 있지만 전환이 좀 힘들어요. 여름을 맞이하면 탄생이 가능한 상태가 되는 겁니다. 오와 같은 글자를 만나면 확실한 변곡점에 이르러요.
자수를 가진 분들은 내년 그리고 내후년이 운의 전환점이고 안으로 보유한 에너지를 바깥으로 태동하게 할 수 있는 시기인 거죠. 그러니 이제껏 해온 일들이 어느 정도 가닥이 잡힙니다. 남은 하반기 어떻게 준비하느냐가 또 한 번의 관건이 될 거예요. 자수라는 밭에 무엇을 주었느냐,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준비할 것인가, 이로 인해 무엇을 태어나게 하느냐가 달려있기 때문에 자수를 가진 분들은 올해 하반기 잘 준비하셔서 내년에 멋진 탄생을 만들어 보자고요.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나는 게 당연한 이치인데 요즘 세상에는 결과가 그렇게 안 나오는 경우가 훨씬 많거든요. 콩 심었는데 누가 훔쳐가, 흉작이 들어, 밭주인이 땅값을 올린대. 변수가 많은 세상에 콩 심은 데 콩을 뿌린 만큼 수확할 수 있다는 것은 굉장히 반가운 일임에 틀림이 없을 겁니다. 다만 일지의 자수를 가진 분들은 배우자의 궁에 충으로도 발현이 될 수 있으니 부부관계는 조금 더 신경 써서 배려해 보자고요. 세 번째로 알려드릴 글자는 바로 지지의 술토입니다. 술토는요, 진술, 충미, 화개, 고지의 글자 중에 하나죠. 그리고 인오술 화국을 이루는 삼합의 마지막 글자입니다. 이게 뭔 말이야? 어렵죠? 사주의 모든 글자들은요, 혼자 있을 때보다 조를 짜서 협동할 때 가진 힘이 배가 됩니다. 특히나 그런 친구들이 있는데요. 바로 고지에 해당하는 진술, 충미 글자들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화개들 각자가 가진 힘이 출중하긴 하나 역할로 치자면 계절의 마지막 마무리를 하는 글자이기 때문에 기동성이나 방향성을 스스로 잡는 것은 조금 어렵습니다. 뒤에서 따라가는 사람이 어떻게 방향을 잡겠어요? 그냥 앞사람이 잘 가길 바라면서 따라가는 거죠. 술토라는 글자를 비유해 보자면 인오술 삼합이라는 조직에 속한 서포터이기 때문에 오화라는 왕지, 리더를 만나면 확실한 방향을 잡을 수 있어요. 제갈량이라는 책사가 유비라는 리더를 만나서 비로소 역사에 남을 뛰어난 기량을 발휘한 것처럼 말이죠. 인목까지 사주에 있으면 삼합 조직이 완전체가 되니까 더욱더 기대해 볼만 하겠죠. 다만 삼합 완전체는 너무 강력한 힘이기 때문에 무작정 달리는 것보다는 적절한 완급의 조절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안 그래도 화기운이 강한 운에 화기운이 또 한 번 강하게 발생하는 형태이기 때문에 모 아니면 도, 불로 만든 말차가 모든 걸 태우거나 혹은 전복하거나 이런 극과 극의 형태로 나타날 수 있어서 사주를 공부하시는 분들이라면 사주를 조금 더 자세하게 들여다보시고 시기와 강도를 섬세하게 조절해서 쓰시려는 노력을 해주셔야 합니다. 사용법만 적절히 잘 알 수 있다면 모든 글자 중에 압도적으로 강력한 기대주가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다음으로 알려드릴 글자는 지지에 오는 유금입니다. 유금은 어디에 있느냐 자리 관계없이 전반적으로 괜찮은 영향을 낼 수 있습니다. 그래도 조금 더 기특한 친구를 뽑는다면 특히나 일간 아래에 위치한 일지의 유금, 왼쪽 가장 끝에 연지 유금이라면 더욱 운의 활용도가 다양해질 거랍니다. 유금은요, 지장간까지 순수하게 금으로만 이루어져 있어요. 지장간은 이 글자를 구성하는 요소가 무엇과 무엇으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설명해주는 성분 구성표라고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유금은 성분 구성표의 모든 구성 요소가 오직 순수한 금으로만 이루어져 있어요. 신금과 경금의 모든 성질을 가지고 있으며 가장 퓨어한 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모든 목화토금수 오행은요, 케미가 있습니다. 그 관계성은 각각의 오행에 따라서 다를 수밖에 없어요. 그들이 가지고 있는 케미 중에 화오행과 금오행은 조금 특별하고 재미난 조합으로 볼 수가 있는데요. 엄밀하게 관계로만 치면 화기운은 금을 극하는 관계거든요. 그런데 모든 화와 모든 금이 오직 그런 관계로만 이루어져 있는 게 아니에요. 로미오와 줄리엣처럼 서로 대립관계, 가문이지만 그 속에서 서로를 그리워하고 서로가 함께일 때 빛나는 관계의 글자들이 있는 거죠. 유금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신금은 병화를 만났을 때 빛으로 반짝이고 경금은 정화를 만나면 재련돼서 얘기가 날카롭게 살아납니다. 유금은 신금으로도 유사시에는 경금으로도 쓸 수 있는 글자이기 때문에 다가오는 화가 강한 운에서 요긴하게 쓸 수 있는 글자 중에 하나가 됩니다. 멀티플레이어고요. 전방위 미드필더인 거죠. 직관력이나 멀리 보는 통찰력이 상승하고요. 한 방에 터트리는 강한 날카로움까지 생기는 시기이기 때문에 무언가 준비 중인 분들은 보텐을 터트릴 수 있을 거예요. 또 하나는 일지나 연지가 유금이라면 내년의 오화는 도화에 해당합니다. 물론 일지나 월지의 사, 유, 축을 가진 분들 모두에게 도화에 해당하지만 그 중에서도 유금은 왕지 그 자체에 물상으로도 화의 빛을 받아 더욱 빛나는 보석이기 때문에 나를 드러내고 홍보하는 데 탁월한 운이라고 볼 수 있죠. 인플루언서나 자영업자, 판매자, 사교육자처럼 명성과 인기를 기반으로 돈을 버는 분들은요, 내년 이런 기운을 배경삼아 도약해 볼 수 있습니다. 썸 타고 싶은 분들에게도 꽤 괜찮은 운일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알려드릴 글자는요, 지지의 진토입니다.
진토는 앞서 설명드린 다른 글자들처럼 어느 한쪽에 좋다고 용도처가 확실하게 구분되는 글자는 아니에요. 그러나 두루두루 조금씩 다른 글자들 대용으로 확인할 수 있는 글자라서 좋을 확률이 높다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첫째, 진토는 수기운을 만드는 삼합의 고지에 해당합니다. 냉한 수의 기운을 풍부하게 갖추고 있는 글자인 거죠. 화, 치, 승, 용, 불길이 거세면 용을 타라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요. 여기에 용이 진토를 의미합니다. 수의 기운을 낭낭하게 가지고 있는 글자이기 때문에 자칫하면 과열될 수 있는 내년과 내후년의 온도를 잘 조절해 줄 수 있을 거랍니다. 또 하나는 진토가 강한 진토가 강한 화기운의 배출구 역할을 해낼 수 있기 때문인데요. 사주에 어떤 기운이 너무 폭발적으로 강하면요, 반드시 기운의 강약을 조절할 수 있는 해결사 글자가 필요합니다. 우리가 가진 사주 명조마다 이게 다 다르기 때문에 이런 역할을 하는 글자 역시 사주마다 다르지만 내년과 내후년 운의 배출구 역할을 해줄 수 있는 글자를 뽑아본다면 진토라고 봐도 무방할 거예요. 화생토로 억지스럽지 않게 관화의 기운을 부드럽게 설기하고 뽑아내면서 갈무리해 줄 수 있고, 또한 습토라서 역할의 지속성과 완성도까지 상당히 준수한 글자에 해당합니다. 주인공은 아니지만 명품 조연으로서의 역할을 기대해봐도 좋은 거죠. 특히나 사주에 강한 화기를 가지고 계신 분들에게는 진토 하나만 있어도 이 녀석이 요긴한 방패막이 돼줄 수 있을 거예요. 알려드린 글자를 가진 분들 모두 모두 너무 축하드립니다. 물론 오늘 알려드린 모든 글자들이 리스크가 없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위험한 부분보다는 알려드린 것처럼 긍정적으로 쓸 수 있는 부분들이 훨씬 많기 때문에 글자에 맞게 써먹을 수 있는 준비를 잘 해주신다면 다가오는 화해 시기에 운은 여러분의 편일 것입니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